자, 우리 앞에 영상에서 로그의 정의를 한번 해봤었죠. 로그가 어떤 건가? 그래서 지수를 로그로, 로그를 지수로, 로그 모양으로 표현된 걸 지수 모양으로 서로 바꾸는 걸 한번 해봤단 말이에요. 거기서 사실 중요했던, 그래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이런 거였죠. 일단 지수 모양으로 표현되어 있는 얘를 x는 해서 로그 a의 n 이렇게 로그의 모양으로 서로 바꿀 수가 있어야 됐고, 중요했던 건 여기 밑과 로그 모양에서 진수 얘네들의 성질이 조건이 뭐였냐면 밑은 양수이면서 1은 아니어야 된다라고 했고, 왜 1이 아닌지 설명했었어요. 그 다음에 진수 얘는 양수가 돼야 됩니다 하는 것까지 봤어. 그러면 오늘은 이번에는 로그의 성질에 대해서 몇 가지를 좀 볼 건데, 여기 지금 네 가지가 나와 있죠. 일단 1번에 있는 건 우리가 요 서로 바꾸는 이 성질을 한번 이용을 해보면 a라는 게 0제곱하면 어떤 수를 0제곱하면 뭐가 돼? 1 되지. 다음에 어떤 수를 1제곱했어. 그럼 얘는 뭐가 돼? 얘도 얘는 a가 되죠. 얘는 a가 돼. 그럼 여기에서 <clears throat> 지수 모양을 로그 모양으로 한번 바꿔보려고. 그럼 어떻게 될까? 0은 로그 a의 1 이렇게 되지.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수 모양을 로그 모양으로 한번 바꿔보자. 그럼 1은 로그 a의 a 이렇게 되겠네. 아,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 진수 자리가 1이면 밑이 뭐가 되든 상관없이 진수 자리가 1이면 항상 0이다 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밑과 진수가 같다라면 그때는 로그 값이 항상 1이 됩니다 라고 하는 거. 그럼 우리가 몇 가지 예를 들어보면 되겠지 뭐. 만약에 로그 2의 1, 그럼 뭐가 된다는 거야? 0. 로그 5의 1, 얘도 0 이렇게 되지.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면 로그 5의 5 얼마? 1. 로그 10의 10. 밑과 진수가 같네. 얘도 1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첫 번째 성질은 간단하네. 그럼 이제 우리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성질을 한번 증명해 볼 텐데, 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성질에 얘가 좌변과 우변이 같다라는 걸 보이려고 하는데, 우변에 보니까 로그 AM, 로그 AN, 로그 AM, 로그 AN 이렇게 나오지. 그래서 우리가 얘를 증명해 보기 위해서 일단 우리가 먼저 로그 a의 m이라고 하는 걸 small m 이렇게 둘 거고, 자, 로그 a의 n 얘를 small n 이렇게 둘게. 그러면 우리 로그를 지수로 바꿔볼까? 자, 여기서 m은 뭐가 돼? M은 a의 m제곱 이렇게 되고, 자, 여기서도 로그를 지수로 한번 바꿔보면 n은 a의 n제곱 이렇게 되지. 그래서 얘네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2번, 3번, 4번을 한번 증명해 볼 텐데, 일단 2번을 먼저 한번 보자. 자, 2번은 로그 a의 mn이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게 나왔어. 여기 보니까 지금 진수자리 m과 n이 곱해져 있는 거지. 여기 m과 n이 곱해져 있는 모양으로 이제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곱한 값을 일단 한번 생각을 해볼게. Mn은, 자, m은 a의 m제곱이고 곱하기 n은 a의 n제곱이네. 뭐 생각나? 지수법칙. 지수법칙 쓰면 이거 뭐가 될까? A의 m 플러스 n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얘가 전체로 어떤 값이 a의 m 플러스 n제곱이나 하는 지수 모양으로 보이니까, 그럼 우리가 얘를 다시 로그 모양으로 한번 바꿔볼게. 지수를 로그의 모양으로 한번 바꿔본다면, 자, 여기 a가 밑으로 온다라면 로그로 바뀌니까 로그 a의 mn이 뭐가 돼? M 플러스 n 이렇게 되지. 근데 m이 뭐냐 하면 로그 a의 m이고 n이 로그 a의 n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2번이 증명이 됐네. 요것은 요거입니다. 자, 어떤 특징이야? 밑이 있는데 진수 자리에 두 수가 곱해져 있다라면 그 두 수를 따로 로그를 붙여주고 곱이었는데 합으로 바뀝니다 라고 하는 거지. 그러면 3번도 우리가 할 수 있겠네. 3번은 지금 뭘 해야 되냐면 n분의 m, m을 n으로 나눴네. 그럼 m은 지금 a의 m제곱이고 n은 a의 n제곱이야. 자, 이것도 지수법칙. 그럼 어떻게 돼? A의 그렇지, n-n제곱. 그러면 여기서도 우리가 이제 볼게 얘네들이겠지? 이거와 얘가 나왔는데 우리가 지금 필요한 건 여기에 로그 밑을 a로 하는 거. 그러면 요 얘 지수 모양을 로그 모양으로 한번 바꿔봅시다. 그러면 요 a가 밑으로 오지, 로그 붙이면서 a의 n분의 m은 n-n 이렇게 되지.
근데 m은 뭐야? 로그 a의 m이고 n은 로그 a의 n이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확인한 거, 이거 나눈 거는 진수 자리에서 어떤 수 두 개를 나눈 거는 각각 쓰는데 마이너스 이렇게 됩니다 라고 하는 거겠죠. 자, 그러면 4번은 어떻게 해야 될까? 4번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볼 건데 4번을 우리가 정말 많이 사용하거든. 4번 내용이 뭐냐면 4번 내용이 지금 이거지. 4번이 로그 A의 진수자리 m인데 얘를 k제곱, 실수배를 지금 한 게 나왔어. 그랬더니 얘가 어떻게 바뀌냐면 k배 로그 A의 m 이렇게 바뀌었어. K는 실수인데. 자, 이거 어떤 내용이냐면 진수 자리에 지수가 이렇게 있었는데 이게 로그의 앞으로 가서 곱해집니다. 이렇게 내려왔어. 얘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 이걸 이제 증명을 하라는 건데 이거 증명은 여러분들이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이 과제로 얘를 할 건데 흐름은 이렇게 가야겠지. 여기 지금 로그 A의 m이라는 게 지금 나오니까 얘를 아까와 마찬가지로 m이라고 두고, 그쵸? 이렇게 두고, 그러면 m이 이렇게 바뀌는 거잖아. am제곱. 그럼 그 m을 여기 원래 있는 요 식에 여기 m에다가 얘를 갖다가 넣는 거야. 그럼 얘를 k제곱 하는 거니까 얘도 k제곱 하면 지수의 모양으로 나오는데 우리는 거기 로그 a가 붙은 걸 지금 필요해. 그러니까 그걸 이용하면 얘를 지수 모양을 로그로 바꾸는 걸 이용하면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이 증명하는 걸 과제로 제출을 할 겁니다. 그래서 과제로 연습장에다 한번 해보고 사진을 찍어서 과제 제출방에 올려주세요. 할 수 있겠죠? 할 수 있는 데까지. 잘 안 되면? 잘 안 돼요. <laughs> 열심히 했어요 하는 걸 한번 보여주면 돼요. 자, 그럼 얘네들을 이제 이용하는 문제를 한번 좀 볼까? 얘네들을 이제 이용하는 문제를 좀 보면, 그래, 이 문제 한번 볼게요. 어떤 문제냐면 로그 3의 5분의 9 플러스 얘를 한번 풀어보자. 자, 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나눠져 있네. 따로 쓰죠. 그럼 나눠져 있으니까 여기 뭐가 돼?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증명한 과제로 내준 건데 앞에 있는 이 숫자는 어떻게 될 수 있다고 했냐면 위로 진수의 제곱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했지. 그럼 이거는 뭐가 돼? 로그 3의 루트 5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얘를 정리를 한번 해볼까? 지금 로그 3의 9라고 하는 건 9가 뭐야? 3의 제곱이지. 그러면 여기 제곱이 있는 거, 이 진수에서 지수에 있는 건 앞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2 로그 3의 3 되겠고 마이너스 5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루트 5 제곱하면 얼마? 5 이렇게 되지. 그럼 얘 마이너스 플러스 없어지고, 자, 로그 3의 3은 얼마? 1. 그러니까 얘는 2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아, 근데 이거 하면서 이제 갑자기 생각나는데 여러분들이 좀 주의해야 될 거 뭐냐면 예를 들어서 만약에 뭐 로그 2의 5의 제곱 이렇게 했다라고 하자. 자, 이거하고 로그 2의 자, 이렇게 해서 요거 두 개는 같을까 다를까? 같을까 다를까? 자, 여기 지금 여기 앞에 있는 거는 제곱이 뭘 제곱한 거야? 5를 제곱한 거고, 여기 제곱 뭘 제곱한 거야? 로그의 5를 제곱한 거예요. 달라요? 네, 달라요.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돼. 얘는 내리면 안 돼. 여기 진수에 제곱되어 있는 건 앞으로 나올 수 있지만 전체로 제곱되어 있는 건 어떤 수 자체를 제곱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되는 거예요. 자, 얘를 하나만 더 해볼게. 자, 로그 2의 루트 10 마이너스 2분의 1에 로그 2의 5를 한번 구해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자, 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얘를 얘를 바꾸는 방법도 있을 거고 뒤에 걸 바꾸는 것도 있을 텐데 뭘 바꿀까? 나는 앞에 거 바꿔볼래. <laughs> 자, 루트 10은 우리 유리수 지수로 바꿀 수 있지. 뭐가 돼? 10에 2분의 1제곱 이렇게 되지. 자, 그럼 이제 얘가 지수가 앞으로 나옵니다. 진수의 지수니까 2분의 1에 로그 2의 10 마이너스 2분의 1에 로그 2의 5 이렇게 됐어. 자, 그럼 2분의 1이 공통으로 있으니까 2분의 1로 묶어내면 로그 2의 10 로그 2의 5 이렇게 되지. 자, 우리 로그 둘 다 밑이 2야. 근데 마이너스야. 그럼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다고? 로그를 하나로 할 수 있습니다. 빼기니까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나눈 걸로 할 수 있지. 그럼 여기 5분의 10이 얼마야? 2. 그럼 얘는 얼마가 될까? 2분의 1에 로그 2의 2, 1. 그래서 2분의 1. 이렇게 이제 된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숙제를 하나 좀 낼 거예요. <laughs> 숙제. 아까 여기서 이제 요거 증명하는 거 첫 번째 과제. 자, 두 번째 과제는 간단해. 방금 했던 요 문제와 비슷한 문제들인데, 자, 1번. 자, 로그 6의 d 마이너스 로그 6의 루트 3. 자, 얘를 하는 거. 2번 풀이하는 거. 4 로그 7의 루트 5 마이너스 로그 7의 5 플러스 로그 7의 35분의 1. 자, 얘를 간단하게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얘도 과제, 아까 과제와 함께 두 번째 과제예요. 자, 가끔 이제 문제 나오는 것 중에 어떤 내용이 있냐면, 뭐 나와 있는 걸 한번 이용해서 바꿔보세요 하는 게 있는데, 뭐 이런 문제. 자, 로그 10의 2를 a라고 하고, 자, 로그 10의 3을 b라고 할 때, 자, 다음을 AB에 대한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세요 그랬어. 그러면 하나만 한번 해보자. 로그 10의 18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거는 자, 지금 밑을 10으로 다 10으로 하는 건데 18을 2와 3을 이용해서 나타내야 되겠지. 일단 얘가 2 곱하기 3의 제곱이지.
자, 2 곱하기 3의 제곱이 되니까 진수 자리에 두 수가 곱해져 있네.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다고? 따로 로그 10의 2, 자, 로그 10의 3의 제곱. 근데 곱은 따로 쓰면 합으로 바뀝니다. 자, 그럼 여기에 2가 여기 3의 제곱 앞으로 나오지? 2로 앞으로 나올 테니까. 그럼 다 됐네. 로그 10의 2는 뭐야? A. 로그 10의 3은 b니까 2b 이렇게 되겠죠. 간단하게 그러면 세 번째 과제는 뭐 비슷한데 만약에 로그 5의 2를 a라고 하고 로그 5의 3을 b라고 했을 때, 자, 1번 로그 5의 48은 ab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 2번 로그 5의 4분의 27은 ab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 그래서 세 번째 과제 얘를 좀 해서 제출을 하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로그에 대한 성질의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뭘 보려고 하냐면 밑을 변환하는 거. 우리가 지금까지 밑이 어떤 숫자가 이제 있어서 같으면 이런 성질이 있습니다 하는 것들이 있었단 말이야. 근데 이제 밑을 변환하는 걸 좀 보려고 해. 그래서 어떤 걸 볼 거냐면 만약에 여기 로그 A의 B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지금 밑이 A잖아. 근데 요 A를 밑을 A를 어떤 양수 C로 한번 밑을 C로 하는 로그로 한번 이제 바꿔보려고 그래. 밑을 C로 하는 로그를 한번 사용해서 얘를 바꿔보려고. 자, 그래서 얘를 어떻게 바꿀 건가 해서 일단 우리가 좀 식을 생각할 게 뭐 얘를 한번 봅시다. 로그 A의 B를 일단 M이라고 두고, 그 다음에 문제 활용하기 위해 로그 C, C의 밑을 C로 하는 C의 A, 얘를 N이라고 한번 놔볼게. 그래서 얘가 밑을 C로 하는 걸로 해서 어떻게 바뀌느냐, 여기 얘로 어떻게 바뀌느냐 하는 걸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로그 모양은 지수로, 지수 모양은 로그로 여러분들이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어야 되는데, 자, 여기에 있는 요걸 본다라면 자, 이 식을 본다라면 지수로 바꾸면 어떻게 돼? B는 A의 m제곱 이렇게 되죠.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A는 어떻게 될까? A는 C의 n제곱 이렇게 되지. 자, 그럼 여기서 A, 여기서 A 있잖아. 요 A를 여기 안에다 한번 넣어볼게. 그럼 B는 A의 m제곱인데 A가 지금 C의 n제곱이니까 C의 n제곱에 n제곱이 되는 거고, 아, 여기 m제곱이죠. M제곱. 자, 그럼 이거는 뭐가 돼? 이건 C의 mn제곱 이렇게 되지. Mn제곱. 그러면 B가 C의 mn제곱 이렇게 됐으니까 우리가 얘를 지수 모양을 로그로 바꿔본다라면 이렇게 되겠죠. 로그 C의 B가 그치? mn입니다. 이렇게 돼. 근데 우리 m하고 n을 아까 여기서 mn 이렇게 해놨거든. 그럼 얘가 뭐가 되냐면 m은 로그 a의 b고 곱하기 n은 로그 c의 b야. 로그 c의 n은 a가 되죠. 자, 우리가 지금 궁금한 건 뭐냐면 로그 a의 b를 밑을 c로 하는 로그를 이용해서 한번 나타내 보자 라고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를 바꾸려고 하니까 이거 동그라미 얘는 하고 바꿔본다면 로그 자, a의 b는 얘가 넘어가서 나누면 되지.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입니다. 이렇게 바뀌어진다. 자주 사용해 우리가 이거. 자주 사용하는데 어떻게 된 거냐, 밑이 A, B였는데 밑이 A였는데 밑을 C로 하는 걸로 지금 바꾸기 위해서 여기 밑에 있는 거와 진수에 있는 수를 진수로 갖다 놓으면서 다른 수, 공통된 수로 이렇게 했다라는 거지. 그럼 우리가 뭐 예를 들면 이걸 갖고 바꾼다면 여러 가지로 다 바꿀 수 있을 것 같아. 예를 들면 만약에 로그 2의 3이다. 자, 밑을 5로 하는 걸로 바꾸고 싶어. 그러면 2와 3이 진수로 간다라고 했지. 로그 2, 로그 3 이렇게 가는데 밑을 5로 하고 싶다고. 그럼 5, 5 똑같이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렇다면 이게 지금 1번에 대한 내용인데 2번은 간단하게 될 것 같아. 만약에 2번을 증명을 해봐라 라고 한다라면 로그 A의 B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밑을 A로 하는 걸로 해보던가 아니면 B로 하는 걸로 바꿔보려고 그래. 꼭 뭐 이것과 다른 숫자일 필요는 없잖아. 여기는 같은 숫자로 할 수 있으니까 일단은 밑을 변환하기 위해서 로그 A와 로그 B로 바꾸는데, 자, 밑 진수가 다 진수로 갔어. 근데 뭘로 할 거냐면 나 B로 할래. B에 B에 이렇게 됐다라고 해보자. 자, 그러면 여기 분자에 있는 로그 B의 B가 뭐야? 그치, 1이지. 그러니까 얘는 뭐가 돼? 요거는 결국에 로그 B의 A 분의 1 이렇게 바뀌지. 뭐야? 밑이 진수로 가고 진수가 밑으로 가고 서로 바뀌었잖아. 그치? 바뀌었단 말이야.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 분의 1 하는 걸로 바뀐 거예요. 그럼 이런 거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지. 그러면 로그 2의 3은 분의 1, 1 한 다음에 분모에 뭐가 들어간다는 거야? 로그 3의 2, 밑과 진수가 바뀐 이렇게 됩니다. 라고 하는 거죠. 자, 3번이 지금 아까 우리가 봤던 거랑 되게 비슷한데 3번을 한번 좀 볼까? 3번을 볼 건데 한번 과제로 줄 거예요. <laughs> 자, 이거 우리가 봐야 될 게 밑도 지수 모양, 진수도 지수 모양. 근데 지수로 있는 m과 n이 앞으로 나왔네. 자, n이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나온다라고 했어. 그럼 밑도 나오느냐라고 하는 거겠지. 자, 이거는 어떻게 하면 될까? 얘는 마찬가지로 해야겠지. 2번 우리가 봤던 것처럼. 그러니까 바꾸는데, 자, 로그 일단 흐름은 얘기를 할게요. A의 m제곱, B의 n제곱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그럼 우리가 밑을 B로 하든 A로 하든 둘 중에 하나를 갖고 밑을 변환을 해주는 거야. 일단 그럼 로그 얘 밑이 진수로 간다라고 했지. 그 다음에 여기 진수는 그대로 또 진수로 가는 거지. 근데 밑을 뭘로 한다라는 거야? 밑을 B로 해보자.
A로 해도 돼요. B로. 그래서 이거 진행을 한번 해보라고. 진행을 해보면 결국엔 여기에 여기 지수 있는 두 개가 앞으로 나옵니다 라고 하는 거지. 그럼 이게 되면 우리가 여러 가지 이용을 할 수가 있다. 뭐냐면 만약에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유도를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유도를 할까요? 하는 과제로 한번 해봅니다. 오늘 과제가 갑자기 많지? 간단하긴 한데 하나씩 하나씩 좀 많은데 만약에 뭐 이런 문제가 나왔어. 뭐냐면 얘를 이용하는 게 만약 로그 4에 4에 32 이렇게 됐다라고 한번 해보자. 자, 그럼 이거는 자, 여기 4는 지수로 나타내면 뭐야? 2의 제곱. 자, 32는 2의 5제곱 이렇게 되지. 그러면 아까 우리 봤던 요 성질에 의하면 얘가 결국에는 이제 최종적으로는 mn이 앞으로 나가서 n분의 n 이거에 얘들은 앞으로 나가버리고, 아이고 이거 없지? N분의 n은 곱하기 로그 a의 b 이렇게 지금 돼야 되는 건데 이거 아니에요. 얘는 아니고. 자, 이렇게 돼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 여기서도 우리 지금 2하고 5가 어떻게 되면 돼? 앞으로 나가야겠지. 앞으로 나가서 얘는 2분의 5는 나가고 남아있는 거 이제 이 2가 두 개가 남지. 이렇게 돼. 로그 2의 2는 얼마? 그러니까 얘는 2분의 5입니다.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로그의 성질에 대한 걸 좀 봤어. 그래서 로그의 성질 몇 가지 하고 밑변환하는 공식, 밑변환하는 방법, 그거까지를 좀 봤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푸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교과서 중단원에 나와 있는 것 그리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문제집들을 통해 좀 정리를 하도록 하고, 로그 여기까지 하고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에 상용 로그에 대한 걸 한번 좀 더 배워보기로 할게요. 그래서 오늘 수고 많았고 짤막짤막하게 하는 거고 오늘 과제가 지금 4문제가 나갔거든. 크게 4개, 그다음에 증명하는 것도 2개, 문제 푸는 거 2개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연습장에다 잘 정리해서 사진으로 찍어갖고 사진으로 찍어서 과제 제출방에다가 올려주세요. 학번 이름하고. 수고 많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보기로 하겠습니다. 코로나19가 조금씩 확진자들이 줄어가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 아프지 말고 건강한 모습으로 곧 다시 보길 바랍니다. 오늘 수고 많았어요. 사랑합니다.